요거 궁금했습니다, 옛날부터. 과연 이강인 선수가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지. 네, 이거는 좀 어떤 식으로 풀어봤으면 좋겠냐면, 그러니까 우리 브버지 형님은 좀 축구적으로 인기 비결을 좀 풀어주시고, 저는 약간은 스타성 요런 것 쪽으로 얘기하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응?
음, 그래요? 그래요? <laughs> 네.
네. <laughs> 아니, 보세요.
음,
유독 이강인 선수 물론 너무 잘하고, 아, 뭔가 딱 약간 이강인 선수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좀 귀엽기도 한데 확실히 운동선수로서의 어떤 이, 이것도 좀 있고, 그리고 약간 미소년 같기도 하고 여러 가지 진짜 인기 요소가 많은데 어른이 되기도 했죠.
네. 뭐 그러면서 어른이 되기도 했죠. 예.
허벅지 막, 그죠? 근데 와, 정말 여성분들이 좋아하거든요.
예.
그러면 일단 브버지가, 응.
그, 그러니까 뭐 일단 그쪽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쪽 얘기를 조금 더 하자면은 그런 것들도 되게 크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들었어요.
음. 네.
뭐냐면은 어 속칭 말해서 그 약간 좀 말하면은 이강인 선수는 아이돌 덕질하고 좀 비슷하다는 얘기들을.
어? 약간 진짜 그런 얘기 많이 해, 진짜로.
예, 예.
예, 예.
이게 왜냐면은 이강인 선수는 슛돌이 어렸을 때부터의 모든 것들이 있대요.
어, 어.
그래서 덕질할 요소가 많고 파헤칠 게 많대요.
아, 어린 시절 그 꼬마 이강인 귀여운 것부터 계속해서 이제 파헤칠 게 많은 거지.
예, 예.
예.
그런 것들이 아이돌 덕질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하더라고요. 저도 그러니까 들은 얘기였는데 저도 몰랐거든요.
어, 어, 어.
예, 그랬는데 그
아, 형님이 근데 그걸 해보니까 좀 이해가 돼요?
많이 발굴할 게 많아야 된대요.
<laughs> 아, 그거 공, 그거는 공감한다.
그러면 예. 근데 저도 그 브레이브걸스가 예전에는 뭐 인스타 라이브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하고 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그 역주행하고 하면서 이제 다른 일들이 많아지면서 못했는데, 예, 근데 그런 것들이 많은 것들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하더라고요.
네. 음.
근데 축구 선수는 이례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강인 선수가 약간.
어, 어.
예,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laughs> 아니, 근데 진짜로 이강인 선수의 기존, 기존 우리 선수와 이강인 선수의 좀 차이는 뭐냐면, 어, 기존 선수들, 뭐 손흥민 선수나 이렇게 보면, 와, 진짜 열광할 때 열광하고 하는데, 이강인 선수는 형님 말씀하셨던 것처럼 진짜 아이돌의 팬심, 특히 여성 팬들의 옛날 거 찾고, 발굴하고, 캐내고, 거기에 또 뭐 댓글 많이 달고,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확실히.
예. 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내 아이 같은 느낌 아니면은 뭐 내 어, 어렸을 때부터 쭉 봐오던 예, 그 예.
예, 예. 어, 그렇지. 막 조카 같은 느낌도 좀 있고. 자, 그러면, 어, 일단 인기 요소가 굉장히 많습니다. 뭐 여러 가지를 설명드렸고, 특히 이강인 선수는 슛돌이. 이게 이제 이미지도 강하고, 그때 귀여웠는데, 우와, 이렇게 보니까 최근에 남자 같고 막, 오, 축구도 잘해. 이러면서 이제 사랑하는 요소가 굉장히 많은데, 브버지 형님이 보시는 약간 축구 관점으로 봤을 때 이강인 선수가, 와, 인기 이렇게, 이것 때문에 이렇게 많구나, 축구적으로.
일단 볼맛이 나죠, 이강인 선수는.
어떤 게 있겠습니까? 어, 그냥 딱 보기엔 진짜 볼맛이 난다.
네, 화려하잖아요.
예. 아, 화려하다.
예.
저는 이제 거기에 조금 더하면 우리나라에 없는 유형 같은, 처음으로 보는 유형 같은 그런 느낌도 좀 있어요.
뭐 그러니까 십 번형 선수 자체가 뭐 없었던 건 아니었거든요.
음.
과거에 뭐 윤정환 감독님도 뭐 그랬었고, 예, 예.
아, 거기 테크니션이죠. 예.
그런데 이제 이강인처럼 어, 유럽 무대에서 통하는 그런, 대부분 보면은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약간 조금 이런 유형의 선수들이 희생당했어요.
어, 어, 어떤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프로 무대까지는 괜찮아도 대표팀 레벨만 가도 조금 희생당했어요.
어. 어. 어.
전술적으로.
예, 예.
왜냐면은 우리나라가 언더독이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우리나라가 주도적인 축구를 안 했잖아요.
그렇지.
우리나라는 무조건 수비하면서 측면으로 빠르게 빠르게 예, 치고 가는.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유난히 측면의 자원들이 많았죠, 우리나라는.
맞아요, 맞아요. 아, 옛날 막 서정원, 고종훈.
옛날부터. 네, 그렇죠.
예, 예.
그 전부터도 차범근 감독님도 그렇고, 예.
그렇죠. 어. 그러면서 최근에 그래도 우리나라 축구가 조금, 그것도 약간 뭐 어떻게 전술적인 변화와도 좀 엮여 있나?
뭐가요?
이강인 선수의 인기와?
전술적인 변화랑은?
그러니까 왜냐면 옛날에 우리나라는 말씀하셨던 것처럼 지키면서 투혼!
저는 그거랑은, 그거랑은 상관없다라고 생각하는 게, 왜냐면 이강인은 유럽에서 큰 선수니까.
그거랑은 상관없고, 어. 음.
유럽에서 아예 시작부터 큰 거니까.
네네.
예, 그거랑은 상관이 없죠.
어, 확실히 이제 이강인 선수 축구를 보면 진짜 보는 맛도 느껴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당연히 어, 이강인 선수 볼 때마다 그, 왜 그렇잖아. 우리 마요르카 저도 입중계를 거의 전 경기를 다 했습니다만, 사실 마요르카 자체는 축구가 재미없지만 이강인 선수의 그 번뜩이는 두세 번의 움직임 때문에 너무 열광하잖아요.
그렇죠.
아, 그런 것 때문에 유독 이강인에 더 열광한다.
예, 뭐, 그러니까 그, 이강인 선수는 어쨌건 볼을 자- 가졌을 때 뭔가 기대감을 주잖아요.
예. 음. 그렇죠. 아, 맞아.
여기서 드리블로 벗길지 아니면은, 예, 패스를 찔러줄지 어떻게 할지 이런 거에 대한 기대감이 있잖아요.
아, 그게 큰 것 같아. 네네네.
예, 그런 거를 심어주는 선수가 한국에서 흔치 않았죠.
마, 아, 정, 진, 정확하다.
예.
정확하다.
그것도 큰 무대에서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가 흔치 않았죠, 그동안은.
그렇죠. 네. 아, 형.
뭐가요?
내가 이게 좀, 아, 왜 내가 이강인을 왜 이렇게 좋아할까 했는데, 형 말 한마디에 이 채기가 다 내려갔어. 기, 기대감이야. 한마디로 정리하면. 왜냐면 보고 있으면 뭔가 나올 것 같고. 그러니까 자꾸 이강인 쪽 가, 이강인 쪽 볼 줘야 돼. 막 이런 거. 아, 이제 어떤 건지 알겠습니다. 확실히 그리고 스타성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그죠? 이강인 선수가.
예, 뭐.
진짜로 막 귀염상에다가 또 뭐 이렇게 되게 잘생겼어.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축구적으로 하나 얘기하면 또 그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어렸다고 생각했는데 막 들이받고 있어. 들이받고 어, 상대팀 선수하고 막 싸우고.
뭐 그게 이강인 선수가 대단한 부분인 거죠.
어.
그, 사실, 그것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한동안 힘들어했잖아요.
그렇죠.
프로 무대에서.
예, 예.
예, 그것 때문에 많이 밀려나기도 하고, 예, 그랬는데 본인이 그가 그 벽을 넘어선 거죠.
음. 아, 그리고, 그렇죠.
예. 벌크업도 많이 하고 하면서, 예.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이번 시즌 벌크업을 하면서 정말 단점으로 지적된 거 한 번에 싹 갈아엎고.
예, 뭐 거기다가 이제 bulk up을 순간적으로 할 때 대부분 보면은 그 민첩성이 떨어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예. 네네네.
근육량을 올리다 보면은 전, 전체적인 속도는 올라가더라도 이게 순간적인 민첩성, 이게 떨어질 수 있는 그 대표적인 케이스가 이제 데파이 같은 선수들이 있었죠.
그렇지. 아무래도 좀 둔해질 수 있지. 음. 네네.
예, 그런 경우들이 있었는데 이강인 선수는 도리어 파워는 파워대로 붙이면서 예, 그런 것들이 도리어 떨어지지 않고 도리어 올라갔죠.
음.
이강인 선수는 역으로 올라갔죠.
아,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힘이 붙으면서.
네네.
예, 그런 것들도 대단하다라고 할 수 있죠.
아,
이거는 상당히 관리를 잘한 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선수가 그러니까 굉장히 노력을 부단히 했다라는 거를 보여주는 거라고 할 수 있고요.
네. 네.
예.
자, 이강인 선수가 이제 파리 생제르맹 오피셜이 떴는데, 어, 이제 첫 훈련에도 참가했다고 하고요. 어떨까요? 다음 그 파리 생제르맹에서 첫 시즌.
어, 물론 파리로 갔으니까 더 경쟁은 치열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뭐 우- 마요르카에서는 그냥 무조건 닥주전이었잖아요.
네. 그렇지. 무조건이지.
예, 무조건 닥주전이었고 사실상 이강인 중심으로 플레이를 했어요.
맞아요.
마요르카는.
네.
그래서 이강인 선수 그 겨- 마요르카 경기는 볼맛이 안 났지만은 이강인 선수 볼맛이 있었거든요.
그렇지. 그거 한 두세 장면 미치는 거지.
예, 근데 파리 생제르맹은 어, 이강인 선수가 닥주전도 사실은 뭐 장담할 수 없고요.
네.
현재로서는 그렇잖아요.
음. 아, 그렇지. 경쟁해야지, 당연히.
뭐 당장 베실바를 영입을 한다면은 그러면은 그거는 정말 바로 이제 경쟁에 직면하게 되는 거고, 심지어 베실바가 더 보여준 게 많은 선수고 더 그렇다 보니까 그렇게 되면은 이강인 선수가 어, 주전 경쟁에서 조금 밀려날 위험성도 있고, 그리고 또 이제 설령 주전으로 나오더라도 이강인 선수가 뭐 베실바 영입을 못해서 주전으로 나오더라도 이강인 중심의 플레이를 마요르카처럼 하진 않을 거란 말이죠.
음. 네네네. 그렇죠.
예, 왜냐면 다른 스타 플레이어들이 있으니까.
예. 많습니다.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런 것들은 떨어질 수는 있더라도 저는 이강인 선수가 어쨌건 간에 공격적인 팀, 주도적인 팀에서 좀 어, 적응해서 본인이 조금 핵심으로 떠오르기 시작한다면은 그러면 더 볼맛은 많이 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렇습니다.
예.
자, 아무튼, 어.
이강인 선수의 어쨌건 스타일 같은 것들을 고려해도 강팀에 더 어울릴 만한 스타일이기도 하니까.
아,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거기는 뭐 소년가장이었어.
예.
아, 마요르카 때는. 자, 아무튼 이강인 선수의 인기 비결, 브버지 형이 보는 이제 인기 비결과 또 이강인 선수의 다음 시즌 전망까지 함께 해봤습니다.